할렐루야. 사랑하는 대광의 가족 여러분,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과 동행하는 삶이 되길 소망합니다. 오늘 함께 나눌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후서 11장 1절 말씀입니다. 원하건대 너희는 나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 청하건대 나를 용납하라. 아멘. 바울은 성경에 나타나는 사람들 중 가장 지혜로운 사람 중에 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신약 성경의 3분의 1을 바울이 기록했습니다. 또한 바울의 시대에 당시에 가장 인정을 받았던 율법학자인 가말리엘의 문하에서 수학을 했던 사람이 바로 바울입니다. 그러니까 아마도 바울의 학문을 지금의 시대로 비교한다고 하면 지금의 서울대학교 교수와 비교해도 나으면 나았지 뒤지지는 않을 겁니다. 그 당시 최고의 지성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런 바울이 오늘 말씀에서 자신의 좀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왜 그런 말을 했을까요? 바울에게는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런 가치도 없는 것이었습니다. 그런데도 오늘 본문에서 바울이 자신의 어리석음을 용납하라고 하면서 자신을 변호하는 것은 자신의 사도직에 대한 심각한 도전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이 바울 당시 고린도 교회 내에 거짓 교사들이 바울의 사도권을 무시하고 또 고린도 교회 교인들을 미혹했기 때문에 자신을 스스로 변호하는 것이 어리석은 것임을 알지만 부득불 사도권을 변호해서라도 말씀의 권위를 세우고자 하는 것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할 때에도 이런 일들이 있을 수 있습니다. 말 잘하는 사람들이 자기들의 위선을 가리고자 또 진실하고 성실한 사람들을 매도하면서 교회를 심각하게 어지럽힐 때가 있는데, 그때는 부득불 어리석은 줄 알면서도 오늘 바울과 같이 진실을 증명할 필요가 있습니다. 오늘은 바울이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고 말씀하며 자신을 변호한 이유에 대해서 생각해 보겠습니다. 첫째는 복음에 대한 오해를 풀기 위해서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은 거짓 교사들의 능수능란한 언변에 속아서 바울이 전한 진정한 복음을 오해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자신이 인간적인 변명을 하는 것을 어리석은 것으로 생각하면서도 고린도 교회 성도들을 깨닫게 하고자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의 복음에 대한 오해는 당시의 사회적인 풍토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당시에는 가르치는 자들이 그에 합당한 보수를 받는 시대였습니다. 그러나 바울은 그렇게 하지 않았습니다.
누군가에게 도움을 받는다고 할 때 자기에게 도움을 준 그 사람을 자유롭게 지도할 수 없기에 바울은 자비량으로 목회를 했습니다. 그러나 이것을 거짓 교사들이 이용합니다. 자신들이 보수를 받는 것은 가치 있는 것을 가르치기 때문이고, 바울이 보수를 받지 않는 것은 보수를 받을 만큼 가치 있는 것을 가르치지 못하기 때문이라며 바울을 매도한 겁니다. 그리고 성도들은 이런 말이 미혹되어서 상당수가 바울이 전하는 복음을 잘 믿으려 들지 않는 상태에 놓이게 되었던 겁니다. 말하자면 바울이 오해받는 것이 문제가 아니라 복음을 오해하는 것이 문제가 된 겁니다. 그래서 부득불 나의 어리석은 것을 용납하라며 자신의 사도권을 변명하게 된 겁니다. 여러분, 나 개인에 대한 오해나 비난은 인내해야 합니다. 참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믿고 과묵하게 견딜 줄 알아야 합니다. 그래야 하나님이 드러나는 것이고 복음이 전파되게 됩니다. 그러나 복음이 오해된다면 그 오해는 시급히 해결되지 않으면 안 되는 겁니다. 왜냐하면 영생이 달려있기 때문이죠. 구원의 문제가 위협받는 문제만큼은 지체하지 말고 신속히 해결해서 바로잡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 내가 오해받는 경우는 참고 인내하되 하나님의 복음이 오해된다면 바로잡기 위해 일어서야 합니다. 그래야 복음이 온전히 전해지게 되고 결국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는 겁니다. 둘째로 겸손이 신앙인의 자세임을 가르치기 위해서입니다. 바울이 이제부터 말하려고 하는 말은 고린도 교인들이 들어 마땅한 말입니다. 야단을 맞아도 할 말이 없을 정도의 고린도 교인들입니다. 그런데도 그 전에 먼저 자신의 어리석음을 용납하라며 겸손한 마음으로 조심스러운 태도를 보이는 바울입니다. 여러분, 바울의 이 겸손이 저와 여러분의 것이 되어야 될 줄 압니다. 겸손이 우리의 인격이 되어야 합니다. 그것은 하나님께서 믿는 자들에게 이 겸손의 인격을 요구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이 성경은 겸손으로 허리를 동이라고 합니다. 겸손으로 옷 입을 것이라고 합니다. 또 어린아이와 같이 자기를 낮추는 자가 천국에서 큰 자라고 말씀합니다. 예수를 믿는 사람은 언제나 겸손해야 합니다. 만약 나에게 이러한 겸손의 마음이 없다면 하나님께 겸손을 구하십시오. 스바냐 선지자는 여호와를 찾으며 겸손을 구하라고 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의 심판을 면할 수 있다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겸손을 구하고 겸손을 힘쓰는 자들이 되어야 예수의 제자다운 것입니다. 울뚝불뚝 성깔이나 피우고 물러설 줄을 모르고 툭하면 자기 자랑이나 일삼는 모습은 마귀의 종된 모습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겸손을 배우기를 바라십니다. 오늘 이것을 기도하십시다.
복음에 대한 오해를 불러일으키는 문제가 있다면, 그리고 생긴다면 그런 문제들을 지체하지 말고 즉각적으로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주실 것을 기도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지혜를 주셔서 잘 대처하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겸손한 인격의 사람들이 되게 해주실 것을 기도하십시오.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겸손의 마음을 주실 겁니다. 오늘 하루 이렇게 기도하여 응답받는 하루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묵상한 말씀을 굳게 잡고 삶으로 실천하며 살아내는 대광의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복합니다.